정영 위원님의 새로운 고래 알아보시죠. 정영 위원님, 오늘 어떤 고래 준비하셨어요?
네. 저는 구리 테마입니다. 본래 주식은 주식을 사면 안 되지만 때를 사면요.
네.
주식은 자동으로 수익을 내게 주게 되어 있으면서 현재 구리 테마 이구산업을 보도록 합니다. 자, 이구산업을 잘 보시면은 지난번에 상단 추세가 있습니다. 이 상단 추세는 제가 설정해 놓은 선입니다. 제가 설정해 놓은 선은 절대 그냥 안 가요. 항상 거기 근접하면 매도를 하게 돼 있고요. 또 조정을 받을 적에 추세가 꺾이면은 그 다음에 충분히 기다리고 있다가 오늘처럼 추세가 전환되면은 거래가 늘면은 심리가 50까지 올라와서 3박자가 맞으면 그때부터 상승세를 보는 거예요. 근데 첫 번째 50을 회복하면서 추세가 전환되면 그 다음날 지지받을 적에 5선이 안 깨진 상태에서만 가자라고 하는 것이지 하단 추세가 손절 라인대로 바로 비중주를 맞춰나가는 것이고 밑에 보면 방향이 잡히죠. 이럴 적에 중장기 또 구리값이 계속 올라가고 또 요동을 치기 때문에 현재 외국인도 좋고 기관도 좋고 매수세 들어오고 그래서 이런 종목들은요 여러분 꾸준히 관심을 가져야 돼요. 왜? 대세 상승 장세이기 때문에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들은 뭐 떨어진다 보다 충분히 상승 전환이 가능하다. 또 주봉 상태 보시면은 바닥 종목은 아니죠. 많이 오른 상태 1차 조정, 2차 상승, 3차 상승, 1차, 2차, 3차, 4차, 5차 계속 파동을 N자로 그려가는 겁니다. 그래서 또 다시 한번 가보자 이렇게 되는 것이고 월봉 장기적 관점에서 보면 또 양선, 음선, 양선, 음선, 또 이번에 달에 양선, 그다음에 이렇게 되는 게 아니고 양선, 양선 나갈 때까지 이게 파동입니다. 양선, 음선, 양선, 음선, 이번 달에 양선, 다음 달에 양선 이렇게 치고 나가는 거예요. 항상 이런 쪽에 신고가 패턴을 보는 것이다. 신고가 패턴은 6, 5천에서 5,500까지 올라가면 그게 파동의 끝 지점이냐 상승, 장세 2차, 대세 2차 상승판 다시 이어간다라고 보면 멀리 5만 원까지도 멀리 보는 것인데 5만 원 간다가 아니고요. 그 파동 자체가 5,000원에서 5,500 올라가면 거기서 다시 간다라고 하면 그 다음 단계가 55,000원 여러 배를 다시 보면서 박자를 맞춰나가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쪽에 일봉에서 단기 5선을 지키면서 중장기로 꾸준히 끌고 가는 전략이 괜찮아 보이고요. 단지 거래량 체크를 잘 하시기 바랍니다.
네, 이구 산업에 대한 설명을 들어봤는데요. 추세 turnaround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리할게요.
자, 떠나자 동해바다로 신화처럼 소리치며 고래 잡으러.
조홍주 위원님의 새로운 고래 알아보시죠. 조홍주 위원님, 많은 분들이요, 조홍주 위원님의 고래를 기다리고 있는 것 같아요.
예. 예, 오늘 주가의 위치가 바닥에서 이제 시작되는 것이 있는데요. 아직 이게 수직으로 빠르게 올라갈 그런 어떤 신호는 아닌데, 하지만 저점에서 잘 포착한다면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바로 LTC인데요. 바로 이제 FOC라고 해서 고체 산화물 연료전지 관련된 기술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 FOC 기술을 갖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어느 분야에 쓰이는 기술이라고 한다면 수소. 오늘 이제 이 수소 이슈가 좀 강했죠. 바로 이제 3천조 수소 시장에 K 수소 동맹 구축에 나선다. 그래서 거기에 따른 국내 유일한 SOFC 기술을 갖고 있다는 것이 부각이 되면서 주가의 강세가 나왔고, 전고체 배터리 관련성도 띄면서 이 SOFC 자체가 아무래도 이 전고체 바로 전해질 기술을 또 보유하고 있다라는 얘기가 과거에 나왔기 때문에 저는 앞으로 꿈의 배터리라고 한다면 전고체 배터리, 그리고 이제 수소 관련 산업은 어차피 세계 시장이 우리가 먼저 선점을 하고 수소에서는 우리가 제일 앞서 있기 때문에 수소 관련 전기차 다음 코스가 어차피 또 수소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꾸준한 투자의 관점에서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오늘 대량 거래 터지면서 상승의 초기의 매수권에 들어갔습니다. 한번 차트를 통해서 정말 매수권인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봉 보면 722선이요. 하늘색 선이 722선이에요. 그래서 3년 이동평균선 부근에서의 매수가 가장 저점 매수일 텐데 바로 이 각도 보세요. 이 볼린저 밴드 각도가 확 밑으로 내려가면서 각도가 가파르게 아래쪽으로 기울면서 넓었던 것이 좁아지며 오늘 첫 돌파했어요. 그러니까 포인트라면 오늘 첫 돌파 속에서 720원 지수 속에 첫 번째 양봉이 나온 오늘이 딱 매수가 아주 좋다. 그래서 수소 관련주 중에서 바닥 탈출 조기를 LTC로 보시면 좋은데 이게 어떤 특징이냐면 월봉 보시게 되면 바로 이런 거죠. 사상 최고되는 걸 텄어요. 원래 상장 이래로 신저가로 이렇게 내려간 종목이 터지면 주가는 가야 돼요. 근데 곤두박질 쳤죠. 그럼 주가는 여길 깨면 큰일 나요. 큰일 나는데 그리고 그때는 이제 그 코로나 때문에 터진 거죠. 근데 거래가 없었기 때문에 이거는 거래가 터서 문제겠지만 코로나 때문에 모든 것이 그랬기 때문에 크게 문제는 안 되는 거고, 그리고 나서가 중요한데 이거를 넘지 않았는데 밴드를 뚫고 여기를 고점을 뚫었어요. 야, 이렇게 날아갈 수 있는 상황이었어요. 근데 다시 한번 또 눌렀어요. 거래가 감소 속에 횡보, 횡보. 이때 다시 한번 또 들어올렸어요. 이어서 세 번에 걸쳐 매집이 이뤄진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이제 이날 날아갈 수도 있는데 다시 한번 또 횡보. 그러니까 긴 횡보가 이뤄지면 종목이 매집 이후에 나중에 어느 순간 그 코리아피트하고 똑같은 거예요. 쫙 언젠가 날아갈 텐데 그 언젠가라는 것이 자 지금인지 볼까요? 보시게 되면 이 여기 직전의 음봉, 그러니까 전달의 음봉, 몸통이 시가 14,450원, 그걸 넘어가야 이제 속도가 쫙 붙습니다. 그러니까 그 전에 그럼 돌파할 여지가 있느냐? 수소와 전고체 배터리 반드시 어차피 필요한 국내 유일의 또 기술을 갖고 있다. 그 분야는 어차피 성장성을 보고 있는 만큼 이제 오늘부터 일봉의 밴드가 뚫렸기 때문에 오늘부터 매수를 들어가서 한 번쯤 오늘 저가의 손저가를 잡고 쭉쭉 밀어붙이면서 내일도 현재가 기준에서는 적극적인 매수 관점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엘티씨 공부해 볼게요. 정리합니다.
자, 떠나자 동해바다로 신화처럼.
정주 위원님의 새로운 고래 궁금하시죠? 정주 위원님, 또 이제 투기가 아닌 투자 관점의 고래가 뭐가 있을까요?
예. 예. 예, 저 오늘도 좀 싹쓸이 차트 기법에 속해 있는 좀 종목을 좀 갖고 왔습니다. 일단 오늘은 좀 대형주를 좀 갖고 왔는데요. 일단 이 SK라는 종목이 최근 들어 좋은 얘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무엇보다 SK 같은 경우가 이제 투자 전문 회사로 탈바꿈하면서 무엇보다 제2의 소프트뱅크 기대감이 나오고 있는 기업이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은 게 최근 들어 CEO가 얘기했죠. 앞으로 시가총액 7배를 가까이 도전하겠다. 그만큼 이 SK 같은 경우가 첨단 소재, 바이오 쪽, 그리고 이제 디지털 쪽, 그리고 무엇보다 그린, 뭐 뉴딜, 뭐 이런 쪽에 집중적으로 투자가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역시 앞으로 추가적으로 지금 7조 4천억 가까이 이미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 앞으로 10년 안에 또 대규모 투자가 이뤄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주목할 만한 부분인 것 같고요. 무엇보다 이제 앞으로 시가총액 140조 원을 달성하겠다. 포부를 좀 밝혔죠. 자회사, 이제 손자회사인데요. 지금은 SK하이닉스가 손자회사로 있어서 공격적으로 투자가 좀 들어가기 쉽지 않지만 앞으로 중간 지주회사를 만들어서 만약에 합병을 하게 되면 자회사로 둘 수 있기 때문에 아마 이 SK하이닉스가 지금 시가총액이 훨씬 더 높죠. 그만큼 이 합병하려고 하는 이제 SK가 SK하이닉스를 합병하려고 하면 시가총액이 이게 더 커야 되기 때문에 그만큼 SK 주가를 좀 더 그룹 차원에서도 공격적으로 좀 올리는 정책들을 많이 펼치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SK 주목할 필요성이 있을 것 같은데요. 차트를 보면서 간단하게 설명드려보겠습니다. 지금 721선 위에서 21선 이제 막 돌파하고 있죠. 이 SK는 주봉상 이제 5주선 회복 안착, 쓰리바닥 패턴이 형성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 하단 추세 이탈되지 않는 선에서 다음 주 추가 반등을 노리면서 접근하시면 유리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설명 마치겠습니다.
네, SK 최근에 좋은 흐름 보여주고 있는데요. 추가적인 상승도 기대해 볼게요. 정리합니다.
자, 떠나자 동해바다로 신화처럼 소리치.